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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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멍멍 있어?
아, 이쪽으로?
응. 응, 그 다음 왼쪽, 오른쪽. 뭐라고?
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냐고.
몰라. 좋은 거 아니야? 걸어가야 되는데 흐리면? 왜긴.
아, 더우면?
더우면 걸어가기 힘들잖아. 이거 왜 까꿍.
비 오면 거기에다가.
<laughs>
거기에다 비 왔으면.
비 오면 못 가는 거지. 이런 데에 타조 농장이 있다고? 아, 어디로 가야 돼?
그런데 왜 타조
타조 있나 본데 안에 들어가 보자. 어라.
이거 안 가. 이거 안 가져. 에뮤라는 데가 있다니까. 이거 안 가져.
그래? 염소 먹이. 염소 다 살 거지, 선우야? 타조, 염소, 토끼 다 살 거지? 그렇지.
반드시 읽어주세요. 만약에는 먹이를 주거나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.
어. 저쪽으로 가면 타조 있네. 타조, 타조.
타자.
타조. 여기 타조. 아, 여기 저기 타조.
안녕.
타조 안녕.
안녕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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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던지는데.
타자, 타자.
어, 타조.
타자, 타자.
<laughs> 타조. 타조 안녕.
타자, 안녕.
왜 되게 못 던지는데?
타자.
오, 잘 던지네. 아이고. 염소 아니야. 던지는 거 아니야. 가까이 가서 저기 통에 넣는 거야. 무서워? 여기 들어봐. 줘봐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. 그럼 지가 먹는 거야. 안, 못, 못 먹어. 봐봐. 어, 저렇게밖에 안 해. 응, 해봐. 그냥 저기다 넣는 거야. 손 조심하고. 그냥 없는 데에다가, 염소 없는 데다가 밥에 넣어. 아, 넣어. 아니, 그렇게 던지지. <laughs> 그렇게 던지면 어떡해. 애기 조심하고, 뒤에.
타자.
아니야.
그 뭐야. 반에 기별도 안 가겠다.
네.
선아는 겁이 없네. 가까이 가면.
됐어.
어, 잘했어. 그렇게 주는 거야. 너무 조금 줬나 봐. 중생이로 줘. 그래. 그렇게 주는 거야. 없는 데다가 그, 그, 어, 그러면 먹잖아. 그치? 안 무서워. 어, 잘 주네. 잘 줘봐. 구멍에, 구멍에 살짝 넣어. 당근 끝을.
아니요? 주는 거?
두는 거 맞아. 어, 토끼 줘도 돼. 구멍에 살짝 넣어. 그래. 아니, 밑에서 줘야지. 이 얼굴에다 줘야지. <laughs> 그게 던져버리면 제가 모르잖아. 그래, 가, 가까이 가서 줘봐. 토끼야. 아니, 그렇게 주면 안 되네. 이렇게 주라니까 봐봐. 줘봐.
아, 잠깐만.
이 입에 넣어줘, 지금 입. 여기 입에다가 안 물어. 봐봐. 아니. 토끼 귀여워.
됐어. 얘 싸운다!
그래. 그니까. 얼굴에 잘 넣었어야지. 어이구, 어이구. 토끼야.
하고.
먹어.
귀여워.
귀여워. 그만 줘, 그만. 딴 애 주자. 딴 데로 줘보자. 미어캣이다. 어제도 봤는데, 그지?
그냥 던, 얘네는 그냥 저거 먹는 거.
어, 사료가 따로 있나봐. 주면 안 된대.
어, 어디 있어?
근데 prairie dog은 어딘지 모르겠네.
프레디.
Prairie dog 자는 중이래.
프레디의 피자 가게야?
어. 미아, 미어캣 안녕.
어, 여기 또 있다.
여기 토끼 엄청 큰 거 있다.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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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
여기 봐봐, 여기.
토끼 안녕.
안녕.
토끼 안녕. 귀여워? 귀여워. 근데 여기 기니피그 있어. 아, 건초 다 줬는데 건초 줘야 된대, 얘는.
아, 귀여워.
아, 다 줬는데. 어, 얘 라쿤도 있어.
라쿤?
근데 라쿤 아무것도 못 먹네.
왜?
하나 뭐해? 타줘봐?
파괴하는 본능이 있대, 쟤.
파괴하는 본능이 있대? 어.
사막여우도 있는데?
타조야! 이랬어?
사막여우 자고 있는데?
어. 사막여우도 아무것도 주면 안 된대.
어, 토끼!
토끼, 토끼, 토끼. 토끼 파티, 토끼 먹이 파티.
아기야!
어이구.
싸운다, 얘네!
어.
야. 왜 이렇게 많아?
토끼야.
세 명이서 먹는데?
토끼야. 토끼야.
아무것도 없는데!
그랬어? 토끼야. 손 넣으면 안 돼?
응.
음. 토끼야. 토끼 안녕. 귀여워.
오늘야. 아빠? 아빠야.
오빠 당근 하나 달래. 그래, 너는 못 줘.
난 못 줘.
어, 손 조심해. 선아, 이리 와. 뒤로 와.
귀여워.
어, 뒤로 오세요. 타조야.
아빠야.
타조야. 어? 닭이다, 닭. 어. 백한이래, 백한. 얜 채소 줘야 된대.
채소가 없는데?
어, 채소 다 줬어. 봉, 봉천?
아니야. 아무것도 없는데? 이제? 이 뭐?
봉천동도, 아니, 뭐, 동천홍?
이 뭐? 이 뭐?
봉천동인 줄 알았네. 닭이야, 닭, 닭.
강.
응, 닭.
안녕.
닭 안녕. 닭 안녕.
안녕.
닭 안녕. 치킨이라 써있네. <laughs> 치킨 좀. 금계래, 금계.
이게 아니야.
<laughs>
어제. 진짜 저기 치킨이라고 써있는데 지금 먹이 사러 가야 되지 않아?
치킨 존. 응, 응, 먹이 사러 가자.
아니야. 아, 잠깐만. 말 좀 타고.
어, 왜? 말 좀 타고? 말 타고 싶어? 응, 그래.
맞아.
먹는다. 그다 타조다, 타조. 타조 안녕.
안녕. 못 주겠어. 손 대면은 위험할 것 같아.
못 주겠어. 어, 맞아. 그럼 위험하니까 하지 마. 타, 일단 타조 줘, 그럼. 말 타러 가자. 오빠 말 타고 싶대.
아빠?
응, 오빠가 말 타고 싶대.
아빠?
응.
아빠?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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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아빠야!
오빠 같이 가.
에, 아빠야. 아빠도.
어.
아빠? 아빠?
오빠 저기 있다.
아빠?
<laughs> 바닥에 버렸어. 아니, 바닥에 버리면 어떡하나. 밥 주려고 기다린다.
엄마. 엄마,
올라가서 뭐하게. 너 못 타.
어, 지금 이렇게
아직 애기라서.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!
오빠 탄다. 응. 어? 오빠 안녕. 오빠 안녕.
안녕.
오빠 안녕. 오빠 안녕.
나도.
<laughs> 어, 재밌어? <laughs> 오빠 안녕. 오빠 잘 갔다 와.
가자.
오빠 재밌대.
아빠?
어, 오빠 재밌대.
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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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
어? 선우 탄다고? 너 타면 울 거잖아. 안 울어? 왜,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아! <laughs> 오빠다, 오빠. 오빠 안녕. 뭐 잘 던지는데? 아이고, 미스. 주워. 이요. 아이고. 침 뭐야? 타조 안녕.
안녕.
타조 안녕.
아들.
야야, 밑에 던지면 어떡해. 오, 먹는다.
오, 한 개 남았어.
오, 저거 먹을 수 있을까? 오! 먹었어. <laughs> 한 개 남았어, 꼬다리. 어. 보인가 봐. 선우는 혼자 들어갈 수 있잖아. 그지?
응, 나 칠색.
어.
그런데 엄마랑 같이 가야 돼.
어, 알았어. 다행이지. 들어가 봐.
머리 박았어, 그런.
<laughs> 그럼 머리 없어. 어, 아, 청소 시간이래. 아, 오 분 있다가 와야 된대.
그거 말고 당근, 토끼는 당근.
응. 손, 손 아야, 조심. 아니, 건초 줘도 된다고 써있어. 건초, 상추, 당근 오케이 써있어. 들어가 봐.
어, 검, 어, 검, 어, 검은색 얘가.
토끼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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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토끼, 토끼, 토끼. 이리 와.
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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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.
어, 먹어. 건초도 먹을 수 있대. 어, 토끼, 토끼. 어, 안 돼. 토끼 귀여워.
야,
귀여워.
이모 이제.
토끼야.
야.
토끼야.
이거 뭐?
재밌어, 선우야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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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.
토끼야. 토끼야.
고기, 고기까지 뭐?
응, 토끼.
아, 고기야.
응.
어, 달래, 달래. 아빠, 예. 아빠, 맞아, 맞아, 맞아.
오빠 저기 있어, 선아야. 오빠 저기 있어. 오빠 토끼 풀 주고 있어.
오, 아까 나 입에다 손 댔어.
<laughs> 손 됐어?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기니피그도 준다며. 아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참나무 아니고.
<laughs> 참나무야?
아니.
하나 더 주게?
넌 안 돼.
아, 주라 그래. 줘, 줘. 손가락 한번 물려봐야지, 저. <laughs> 잘 먹네.
콧구멍에다 쑤셔 넣어버렸어.
아이고.
<laughs>
얘는 기니피그야. 토끼 아니야.
제 손은 안 먹네. 우리 아까 걔한테 먹였는데 라쿤이 얘였어. 우리
가자. 라쿤이다.
파괴하는 모습이 맞아.
파괴 본능이 있대? 어, 그러네. 라쿤, 라쿤. 라쿤 안녕. 라쿤 안녕. 라쿤아 안녕.
나고야 안녕. 다 엑스라고
아니야, 아니야. 얘는 주면 안 돼.
얜 주면 안 돼.